네팔, 단순한 시위가 아니라 혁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혁명은 SNS에서 시작해 결국 SNS에서 내각을 만들었습니다. 발단은 정부의 SNS 차단이었습니다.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X까지 26개 플랫폼을 전면 봉쇄했죠. 표현의 자유를 막자 분노한 Z세대 청년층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혼란 속에서 새로운 리더십을 뽑은 곳도 SNS였습니다. 젊은 세대는 디스코드에서 비공식 투표를 열어 임시 총리와 장관 후보를 논의했습니다. 결국 수실라 카르키가 임시 총리로 지명됐고 재무장관 카날, 내무장관 아리알, 에너지부 장관 기싱 등 청렴한 개혁 인사들이 내각에 합류했습니다. 정부의 SNS 차단으로 시작된 시위가 다시 SNS 투표로 새로운 내각을 만들어낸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건 단순한 시위일까요? 아니면 Z세대가 만든 새로운 혁명일까요?